오늘 여러분께 소개드릴 거는 메이플 스토리 월드예요. 이걸 이미 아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처음 접하는 분들도 계실 건데 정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 메이플 스토리는 알죠? 너무 유명해가지고 거기에 나온 걸 모티브로 해서 새로운 미니게임들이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많이 봤던 걸로 따지면은 항아리, 메이플 항아리는 많이 보셨죠? 메이플 항아리라던가 이제 메이플 랜드라던가 이런 굉장히 다양한 게임들이 많이 존재하는 곳이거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메이플 스토리라는 그걸 가지고 정말 쉽게 접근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게임들이 모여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딱 보기만 해도 미니게임이 되게 많죠. 메이플 랜덤 디펜스, 아르테일. 오늘 저희가 해볼 거는 좀 이파리들이 같이 할 수 있도록 참여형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근데 보면은 게임을 고르기가 진짜 힘들었어. <laughs> 게임이 진짜 많아요. 머리 던지기, 광고 시뮬레이터. 아 진짜 종류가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또 이런 재밌는 거를 저 혼자 이렇게 하기가 좀 너무 아쉬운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랑 대결 형식으로 하면서 망구랑을 이긴 사람에게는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망구랑을 이기는 사람만이에요.
망구 망구.
여기 우리가 무슨 게임을 할 거냐? 오늘 우리는 요 메이핀볼, 요 메이핀볼을 한번 같이 해봅시다. 요게 굉장히 쉬운 게임이야. 또 제가 여러분 모셔놓고 컨트롤 필요한 이런 게임 하면 좀 너무 오래 걸리고 복잡할 것 같아서 정말 쉬워요. 여러분 준비하는 동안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살짝 그 지능과 컨트롤이 필요하긴 하거든요. 보면 이걸 깨야 돼요. 이렇게! 야! 내 공 미쳤다! 개많이 깼다! 이렇게 깨서 상대팀 피를 많이 까는 것 같거든요? 로그라이크 같은 형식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체력 회복으로 가겠습니다. 왜냐면은 어쨌든 피를 조금 저기 하는 게 중요해서. 뭐 하시는 거예요? 저기요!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금방 지나갔잖아요! 저기요! 아니 같은 팀이 트롤한다! 미쳤죠? 미쳤죠? 압도적이죠? 피 깐 거? 좀 많은 거, 알갱이 많은 쪽으로, 알갱이 많은 쪽으로. 안 돼! 아, 얼마 못 갔어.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예신이는 여기까지 하고.
쇽쇽쇽 쇼쇼쇼쇼쇼쇼.
다들 선착순 참가해주시길 바랍니다! 참가 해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예티팀 먼저 시작해주세요. 와, 사람 누르는 거 개빠르다. 아, 뭐야. 아, 처음부터 왜 사기쳐? 아, 처음부터 왜 사기쳐요? 한 명 누구야? 클릭해줘요. 회복구. 뭐하는 거야, 이 양반들아. 이거. 아니. 회복구. 그렇지. 아니, 팀워크가 이렇게 안 맞아서 되겠어요? 응, 날렸죠? 응을 못했죠? 저는 이렇게 할게요. 응, 날렸죠? 응을 못했죠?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팀원 여러분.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나 이게 제가 고의가 아니었어. 미안합니다. 해주세요, 팀원분들. 해주세요. 쥐덧 어떻네요? 개꿀잼. 아, 진짜 꿀잼 메타로 가자. 상대 움직이지 못하게 쥐덧 어떻네. 상대 50% 확률로 못 움직인다. 아니, 뭐하는 짓이야. 쥐덧. 자, 당구의 신을 보여줄게요. 이렇게 해서 뭔 말해? 아, 미안합니다. 고의가 아닙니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싸, 나 개많이 깼다! 나이스! 나이스, 개많이 깼다! 봤나? 봤나? 드디어 캐리했다! 드디어 캐리했다! 자, 우리 팀 여러분 자꾸 혼자 그 저기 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 싫어. 탱탱물로 와. 왜 자꾸 혼자서 말하는 거야? 이 새끼 누구야, 이거? 누구야, 당신! 볼 두 개 되면 개사기인데요? 아, 이거 트롤 있어가지고 뭐야? 뭐야? 우리 팀 들어왔던 사람들 게임 참가 불가입니다. 저 바꿀게요. 게임 참가 불가입니다. 아, 이런 못된 사람을 응징해줘야 돼. 자신 피해도 에어밖에 없다. 아, 왜 사고 치고 나서 고분고분하냐고. 방금 개사기였는데 그거! 쌍둥이! 아, 여기 거를 어떻게 깨야 되지? 어떻네? 나 그래도 좀 깼어. 어떻네? 에, 두 개 깼대요. 두 개 깼대요. 두 개 깼대요. 와, 제파! 미쳤다! 아, 이거 어렵다 좀. 빈 게 많아서. 뭐야, 저건 개사기네. 뭐야? 여기. 아, 내 공 왜 이렇게 탱탱거려? 뭐야? 무겁기만 하고 아무것도 못했죠? 아, 우리 팀이잖아. <laughs> 자, 중요해요, 여러분. 48만 까면 돼. 중요해, 진짜 중요해. 나이스! 쌍둥이 볼까지 미쳤다! 나이스!
마지막 누구야? 나이스! 자, 못 들어온 분 위주로 눌러주세요. 아, 여기 들어갔으면 개잭팟인데. 아, 왜 제 말 따라하는데요? 왜 제 말 따라해서 여기 넣는데요? 그거 반칙이에요. 상대편 내 방송 꺼! 아, 이거 하자. 왜냐면 볼의 개수가 기본볼이 더 많은데 기본볼의 피해 증가하는 게 저거지 않을까? 쥐덫? 쥐덫이 개사기라고? 별로 발동 안 하는 것 같던데? <laughs> 쥐덫 가자. 꿀덫 가자. <laughs> 어디 한번 당해봐라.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나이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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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덫인가 보다! 쥐덫 걸렸나 보다! <laughs> 쥐덫 걸렸대요! 쥐덫 걸렸대요! 쥐덫 걸렸대요! 쥐덫. <laughs> 아! 쥐덫 걸렸어! <laughs> 아, 또 사기치네. 또 시작이네, 또. 또 시작이네? 뭐야? 싫어해요?
쇽쇽쇽 쇼쇼쇼쇼쇼쇼.
우린 저번에 이거 했었죠. 메이핀볼. 이번에는 이걸 해봅시다. Maple Cafe. 어떤 건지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일단 파티를 맺어야 되는 것 같은데? 콘텐츠, 그림판. 이렇게 하면 모두가 이걸 볼 수 있는 건가? 나만 보고 있는 건가? 아, 이게 공유되는 게 여러 개 있나 보다. 어? 잠깐만! 여기서 파티를 해서 다 같이 여기로 이동할 수가 있나 봐요. 와, 이거 너무 좋은데? 같이 할 때 여기서 파티원 다 모집한 다음에 다 같이 이동하면 되겠다. 다 같이 한번 이동해 볼게요. 파티 다 들어가 계시죠? 아, 이게 좋다. 카페 안에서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이동하는 거 좋다. 할 사람들 파티 들어와 주세요 하고 인원 보고 같이 가는 거 좋은데? 자, F5 눌러서 준비! 잠깐만. 나 너무 난해한 것만 걸렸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니, 비키세요. 아니, 저랑 같이 있으면 어떡해요. 아, 이거 인간적으로, 인간 팀인 사람 방송 보지 마세요. 인간적으로. 아니거든. 티 안 나거든. 누가 봐도 모르거든요. 티 안 나거든. 이거 위치 바꾸자. 아무도 안 보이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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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걸렸어! 아, 걸렸어! 아, 몰래 움직일라 했는데 걸렸어! <laughs> 걸렸어, 걸렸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이거 잘 숨은 거 인정? 근데 걸린 거 같은데. 나 걸린 거 같은데. 나 걸린 거 같은데. <laughs> 이거 근데 못 죽인다. 못 죽인다. <laughs> 아, 걸렸어. 아씨. 다시, 다시. 다시. 나 술래다. 스피드 증가. 아, 근데 코닝시티여서 맵이 좀 에반데? 코닝시티 맵 사물 개 많아가지고 너무 어려운데? 딱 대라. 가자. 아, 나 공격 횟수가 정해져 있구나. 그러네. 시야도 되게 좋네. 어려운데 이거? 아니 그리고 이게 너무 빨라 속도가. 저거 아닌가? 아, 누가 봐도 수상했는데 저거. 여기 한 명 있을 거. 수상해. 수상해. 아, 아니야? 씨. 이게 아니라고? 이게 아니라고? 아, 찾았다! 찾았다! 일로 와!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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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잡았다! 씨, 너무 어려운데? 잠깐만. 이거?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공격 다 하면 죽는구나! 술래 너무 어려워, 이거! 이거 좀 티 안 나는데? 움직이면 어떡해요? 아, 개 티나잖아! 아니, 와, 이 사람 뭐야? 개 잘 숨었다. 이거 절대 못 찾는다, 이거. 이거 처음에 진짜 그거다. 방풀이다. <laughs> 아니, 니마 너무, <laughs> 너무 커졌잖아요. <laughs> 아니, 너무 뻔뻔하게 있는 거 아니냐고요. 움직이기라도 하라고요. <laughs> 어때? 아, 이건 진짜 안 걸릴 자신 있다. 이거 걸리면 진짜 방풀이다. 아니, 저 사람 너무 큰 거 골랐잖아. <laughs> 제발, 제발. 야! 아니, 어떻게 알았냐고! 아니, 진짜 방풀하지 말라고! 어떻게 알았냐고! 이거 아는 거 방풀이라고! <laughs> 당신은 방풀러에게 의해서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방풀러에 의해서. <laughs> <laughs> 망구랑이 찾아가는 순간 방풀로 파괴시킨다. 아, 이거 뭐야. 여기 어떻게 숨은 거야? 아, 뭐야, 이거 어떻게 숨은 거야. 이분은 제가 방풀 찾는 사람으로 쓰겠습니다. <laughs> 이분 잡으면 방풀로 강퇴하겠습니다. 섬에 뭘로 바뀌려나 밑에? 바뀌었는데 가려서 안 보이는 거구나. <gasps> 미쳤다. 방풀 검거간다. <laughs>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쇽쇽쇽 쇼쇼쇼쇼쇼쇼.
자, 오늘 메이플 월드는 여기까지 즐겨보도록 하고요. 아니, 근데 이 메이플 카페가 너무 좋은 게 그곳에서 모일 사람들 모여서 파티하고 다른 데로 이동할 수 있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고요. 뭐 노가리 같은 거 까기도 너무 좋고, 저는 유튜브를 틀지 못했는데 보면은 유튜브를 같이 볼 수도 있나 봐요. 여기 이동할 수 있는 게임들 보면은 방금 우리가 즐겼던 것처럼 같이 즐길 수 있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같이 이동하는 게 진짜 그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 가끔 시참용이나 이벤트용으로 여기서 다양하게 게임 골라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럼 우리는 총 2번에 합쳐서 이렇게 메이플 월드라는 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메이플 스토리에 들어있는 캐릭터나 이런 걸 기반으로 만들어진 새로운 정말 다양한 미니게임들이 존재하는 곳이니까요. 가볍게 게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여기서 뭐 솔로로 할 수 있는 그런 게임 즐겨보셔도 되고, 불특정 다수 분들과 즐겨도 되고, 친구들과 같이 즐겨도 되는 이런 개꿀잼 미니게임 총집합인 메이플월드 많이 많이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메이플월드는 여기까지!
망구, 망구, 구독해주세요. 쇽쇽쇽 쇼쇼쇼쇼쇼쇼.